연습문제 32번. 자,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하여 이 식을 간단히 하시오 이 말. 자, 알고 있는 법칙들을 이용해가 주어진 식을 쭉 변형을 시켜나가면서 정리를 해봐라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중괄호가 두 개 나오니까 앞쪽 중괄호부터 먼저 정리를 해볼 겁니다. 자, 이놈을 정리할 때는 분배 법칙입니다. 앞뒤 갈로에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A 교집합 B, 그 놈을 갖다가 뽑아내시오 이 말입니다. 인수분해 하듯이. 그럼 A 교집합, 자, 뽑아내고 앞에 남은 거 B, 뒤에 남은 거는 B 여집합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때 요 뒤에 갈로는 머릿속에 정리가 되는 겁니다. 어떤 집합 B와 그 여집합을 합집합을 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뭐가 돼? 전체 집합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. 그럼 결국 A와 전체 집합, 교집합. 전체 집합은 모든 원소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. 그럼 겹치는 부분은 A가 다 겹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앞부분을 정리한 게 뭐 A 요래 정리가 되는 겁니다. 자, 요번에는 뒤쪽. 자, 뒤쪽도 마찬가지. 자, 양쪽 갈로에 A 여집합, 합집합, A 여집합, 합집합. 요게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자, 공통인수 뽑아냅니다. A 여집합, 합집합 뽑아내고 앞에는 B가 남고 그 다음에 뒤에는 B 여집합, 중간에는 교집합 들어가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 요때 요 뒤에 갈로 B와 그 반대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 거는 공집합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결국 A 여집합, 합집합, 공집합. 자, 공집합은 원소가 없는 거니까 합할 때 도움이 안 되는 거지. 그럼 요 결과는 A 여집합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앞쪽이 A였고 그 다음에 합집합, 뒤쪽은 A 여집합이었습니다. 자, 다시 A와 A 반대 합치면 이놈은 전체 집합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3번. 자, 기본적으로 정리할 수 있는 것들이 A 합집합, A 여집합, 그 놈은 전체 집합, A 교집합, A 여집합, 임마는 공집합. 맞습니까? 어떤 집합과 공집합을 합집합을 하면 그 놈은 A. 그 다음에 어떤 집합과 공집합을 교집합을 하면 그 놈은 공집합. 자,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담겨 있어야 되는 겁니다.